안녕하십니까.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아하! 오늘 빨간맛 특집의 마지막 기체예요. <laughs> 마지막 기체입니다. 사야 전용 즈고크입니다. 네, 우선 메인 격투 물리입니다. 아이언 네일. 그 다음에는 빔사격. 나머지는 다 물리예요. 물리 격투와 사격이 적절히 섞여 있지만 물리 격투의 베이스가 더 높습니다. 가드 게이지양 소비, 오, 요거 좋네요. 요렇게 갑니다. 스킬입니다. 자, 인파이터에서 기본적으로는 좋은 거는 활성화하고 로렉터, 그 다음에 아머 피어서예요. 그리고 동료 기체 당연히 사용하는 게 많기 때문에 부스터량을 올려주는 올라 둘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메인 공격. 무빙 샷. 오, 좋은 거 보세요. 자연스럽습니다. 자, 서브 1. 카하, 좋아요. 서브 1은 무조건 냅치기. 한 번 더. 냅치기. 연속 공격 가능합니다. 아주 좋아요. 서브 2입니다. 자, 어디 가시니? 어디 가시니? 빵야, 빵야. 서브 2. 오, 연속. 야, 하지만 재장전에 대한 어떤 시간의 아픔이 있어요. 자, 일단 그러면은 메인 공격 근접입니다. 세 번. 하나, 둘, 셋, 밀어내기. 오, 다단히트. 이런 거 큰 장점이죠. 그 다음 특수공격. <laughs> 특수공격이 나라찍기입니다. 자, 이제 콤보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나, 둘, 셋, 찍기, 띄우기, 하나, 둘, 셋, 돌리기, 하나, 둘, 셋, 잡기, 치고, 띄우고, 하나, 둘, 셋, 잡기, 마무리 치고. 자, 스페셜 어택 볼게요. <laughs> 명장면 재현. <laughs> 명장면 재현. 재밌는 기체입니다. 자, 빨간맛 특집 마지막. 사야 전용 기체로 싸우는 즈고크. 와, 엄청 빠른데 이 기체? 우와, 급할 땐 잡아주세요. <laughs> 이거 너무 좋잖아. 뭐 이렇게 안정적이야 기체가? 어? 아니, 기체가 왜 이렇게 안정적이죠? 응? 와, 7히트. 아니, 기체 너무 좋은데? 이것도 너무 좋고, 빵야, 빵야, 잡아. 잡기도 너무 좋고, 재장전 이슈가 나오지만 인파이터라는 점에서는 굳이 요거만 써도 충분해요. 특수공격이 주는 장점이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띄우기 되죠. 돌리고, 돌리고, 와, 뭐야. 왜 사야는 옛날 기체가 더 좋지? 역시 3배 빠름의 진리는 이때부터였나?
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아니, 이게 뭐 이렇게 안정적이지? 보스한테 갈게요. 진짜 인파이터에서 너무 안정적인데? 야, 거기 서봐요. 우리 캠퍼. 자, 하고 특수. 특수가 쫓아가서 후면에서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특수하고 나서 바로 돌리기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음? 특수. 띄우기로도 바로 되고요. 그리고 이런 데서 바로 떨어져도 되죠. 공중에서 이렇게 떨어져도 됩니다. 나 좀 피하네. 한 번 더. 오. 어쨌든 저놈 잡으러 가야죠. 아쭈. 아, 실패. 잡아. 아, 안 넘어지죠? 그러면 뭐 나도 걸 거 다 걸고 가자. 점프. 돌리고. 오호. 너 가슴 뚫리고 싶은 거야? 가슴 아픈 사랑 한번 겪어볼래? 자, 일단 비켜요. 좀 거슬리는 애들부터 날려버리자고요. 회복. 자, 이거 <laughs> 재밌어요. <laughs> 걸렸어. 너는 걸렸어. 가슴 아픈 사랑. 죽어. <laughs> 잡으러 갑니다. 자, 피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점프로 올라가서 내려치는 거. 오, 재밌어요. 점프. 돌리고. 좋은 기체인데? 점프. 쭉, 와. <laughs> 아니, 사실 이 기체 얻는 조건이 그렇게 막 어렵진 않습니다. 사실 금방 만날 수 있는데 그냥 이 외형에서 주는 요 모습에 사실 선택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죠. 겔구그나 이런 거는 그나마 좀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 요 녀석은 뭔가 생김새가 웃기잖아요. 그죠? 빵, 빵. 근데 좋습니다. 굉장히 변칙적이에요. 그리고 잡기. 오호. 거기다 연사까지 있는 인파이터 치고는 아주 훌륭한 기체입니다. 생각보다. 물론 앞전에 겔구그를 보신 분들한테는 이 즈고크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을 수 있지만 이 기체는 이 기체 나름의 어떤 재미가 좀 있어요. 참 신기할 정도로 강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앞에 시난주나 아니면 사자비 응? 아르케 건담 이런 애들을 다 밀어내고 원조 1년 전쟁에 있는 빨간 맛들이 다 이기는 거죠. 즈고크, 겔구그가. 근데 겔구그도 나쁘진 않지만 즈고크는 즈고크 나름의 매력이 확실하게 있는 겁니다. 이 두 개 기체 모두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는 올라운드 인파이터지만은 필요에 따라서는 아주 괜찮게 잘 써먹을 수 있는 기체인 거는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좀 속았다는 느낌이 드시면 안 고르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인파이터로 초반에 좀 재미 좀 제대로 보려면, 그리고 콤보에 좀 익숙해지는 맛, 그러면서 적절한 견제를 하고 변칙적인 공격으로 상황을 끊어내는 재미를 찾으면 이 기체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오늘까지가 빨간맛 특집 6편 마지막입니다. 저는 이제 다른 기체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